안녕하세요. 동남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이과 공부를 함께하게 된 영어교사 이혜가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 일과를 공부했는데 좀 어땠어요? 중학교 때보다는 영어가 좀 많이 어렵다는 생각이 드셨죠? 게다가 또 온라인이다 보니까 막 지루하고 답답한 면도 없잖아 있겠지만 또 이 장점이라면 모르는 부분이 있다거나 친구들이 놓쳤던 부분이 있어도 반복 시청이 가능하니까 반드시 매일매일 그날그날의 진도 부분을 꼭 여러 번 보면서 복습도 하고 꼼꼼하게 필기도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들은 오프라인 개학 이후에 여러분의 고등학교 첫 지필평가 시험 범위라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일과 때는 얘들아 질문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질문을 좀 많이 주면 선생님들이 답변도 해줄 거고 필요한 경우에는 추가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교과서 삼십오 페이지 얼른 준비해 주시고요. 자, 먼저 레슨 투를 오늘 할 건데 이 이과의 제목부터 한번 보고 갈 거예요. 여러분, 제목에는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꼭 제목을 먼저 보시고 가셔야 돼요. 자, 제목 볼까요? Lesson two, Animal Expressions in English. 자, 단어가 딱 나왔는데 얘들아, 제목을 보니까 in English, 영어에서 Animal Expressions. Animal이 뭐야? 동물이죠. 근데 expression을 처음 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자, expression은 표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동사형이 사실은 express에서 표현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거라서 얘를 다시 해석을 해보면 영어 속에서의 animal expressions, 동물 표현이라는 뜻이 되죠. 즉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English animal idioms. 자, 영어에서의 동물 idioms, 관용 표현이라든지 어떤 숙어 같은 것들에 대해서 다루겠다라는 내용을 알 수가 있겠죠. 됐죠? 제목 명심하시고. 근데 영어에서 동물을 이용한 표현 뭐가 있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건지. 자, 이거 한번 봐볼까? 자, butterflies in one's stomach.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butterfly가 나비잖아요. 근데 stomach 하면 배란 말이야. 여러분의 배 안에 butterflies, 나비들이 막 들어있어. 그럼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당연히 기분이 어, 불안하고 마음이 편치가 않을 거죠. 그래서 그런 뜻이에요. Butterflies in one's stomach 하면 안절부절 못하거나 막 긴장되고 마음이 불편한 상태를 말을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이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 fish out of water 이런 표현이 있어요. Fish라는 물고기라는 동물이 들어간 영어 표현인데 물고기는 어디서 살죠? 네, 물에서 살아요. 그런데 물고기가 out of water, 물 밖에 있어, out. 그쵸? 그러면 물고기가 불편하겠지. 그래서 fish out of water의 뜻은 상황이 낯설어서 되게 불편해한다라는 뜻을 가진 물고기라는 동물을 이용한 영어 표현이 되는 거예요.
앞에 나왔던 표현과 이 표현을 통해서처럼 이 교과서 본문 이 과에서도 네 가지 영어 표현, 즉 동물을 이용한 네 가지 영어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은 교과서를 다 공부한 이후에 노트에다가 네 가지 표현을 적고 그 뜻과 유래를 정리해보는 등 마인드맵을 그려보면 본문 이해에 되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교과서 본문을 들어갈 건데 삼십이 쪽에 첫 번째 단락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아, 일단 딱 읽기 싫죠? 왜냐면 모르는 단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약속 하나 하셔야 돼요. 수업 듣기 전에 반드시 단어 뜻을 여러 번 읽고 암기하고 오는 걸로 약속해요. 그래야 강의가 훨씬 이해가 쉽고 기억에도 잘 남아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먼저 단어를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소리내서 한국말로 뜻을 좀 말해보면서 내가 몇 개나 알고 있나 하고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단어예요. Animal. 자, animal의 뜻이 뭐였어? 네, 동물. 다음 두 번째 단어 expression. 뭐였죠? 표현이란 뜻입니다. 표현. 그래서 제목이 Animal Expressions in English. 영어에서의 동물 표현들이란 뜻이었죠. 다음 세 번째 숙어는 뜻을 모르면 해석이 산으로 가요. 그래서 뒤에 지문에도 여러 번 나오니까 반드시 암기하고 갑니다. 자, 얘의 뜻은 뭐냐면 A have something to do with B. 자, A는 B와 something, 상관이 있다, 관련이 있다, 뭔가 있다 이런 뜻이야. 그런데 반대로 A는 B랑 아무 상관없어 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A has something의 반대인 아무것도 없는 거, 즉 그렇죠. nothing to do with B라고 쓰시면 돼요. 됐죠? 그러면 A는 B랑 아무 상관이 없어 라는 표현이 될 거예요. 됐죠? 다음 네 번째 단어 language. 자, language의 뜻은 뭐냐면 그렇죠. 언어라는 뜻이에요. 교과서 본문에서 English language라고 나올 거거든요. 영어 언어, 즉 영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다음 다섯 번째 단어, 자, whole. whole은 뜻이 뭐냐면 얘는 완전한이란 뜻이에요. 완전한. 됐죠? 다음 한 페이지만 더 보고 갑니다. 다섯 개만 더. 자, surprised. 얘는 surprise 이렇게 파티나 깜짝 놀랄 때 쓰는 표현들 많이 쓰잖아. 그래서 surprise의 뜻은 놀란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involve하고 be involved in이 있는데 얘는 묶어서 표현을 외우셔야 돼요. 원래 involve의 뜻은 뭐냐면 얘는 무엇 무엇을 포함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죠? 근데 얘를 갖다가 수동의 모양으로 비동사 플러스 involved 이렇게 ed 모양으로 수동의 모양을 쓰게 되면 얘는 어디 어디에 포함되다 뭐뭇에 관련되다 라는 뜻이 됩니다. 두 가지 표현 다 쓰이고 있으니까 암기를 좀 하세요. Involve, 뭐뭇을 포함하다. Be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포함되다. 뭐뭇에 관련되다. 다음 네 번째 단어 consider, 얘는 생각하다, 고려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어 봐봐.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되게 발음도 예뻐. Fascinating. 얘는 뭐냐면 발음처럼 되게 매력적이야. 그래서 뜻이 매력적인, 흥미로운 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쉽게 쓰자면 이런 거지. Very interesting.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로 쓰자면 very interesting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여기서 쓰는 뜻이. 자, 이게 이번 삼십오 페이지의 첫 번째 단락과 관련된 새로운 단어들이었어요. 됐죠? 자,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animal, 동물, expression, 표현. A have something to do with B. A는 B와 뭔가 관련이 있다. Language, 언어, whole, 완전한. 그리고 surprised, 놀란, involve, 포함하다, 관련시키다. Be involved in, 뭐뭇에 관련되다, 포함되다. Consider, 생각하다, 고려하다. Fascinating, 흥미로운, 매력적인, very interesting의 의미라고 하고 이해하고 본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What do animals have to do with English language? 자, 이 문장은 끝이 물음표로 끝났어. 의문문이란 뜻이에요. 자, 의문문에서 what의 뜻은 뭐였지? 네, 무엇이란 뜻입니다. 자, animals, 동물들이 여기 여러분 아는 수가 있네. Have to do with 하면 꼭 알아야 돼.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표현이었어요. 자, language는 언어였고, 그래서 English language를 아까 영어라고 해석하라고 했죠. 그럼 이 문장 해석해보자. Animals, 동물들은 English language, 영어와 what, 무슨 관련이 있지? 동물이 영어랑 무슨 상관 있어? 했더니 그 대답으로 a whole lot 했어. 자, lot, 많다는 뜻이에요. 근데 whole이 들어갔어. whole의 뜻은 아까 완전한이라고 알려줬죠. 즉, 이 문장은 동물이 영어랑 무슨 상관이 있지? A whole lot. 완전 많아. 즉, 뭐가 많다는 거야? 동물이 영어랑 관련이 아주 많다는 뜻이에요. 한국말에도 이런 말 하잖아. 어, 친구 많아? 아, 선생님 완전 많아요. 이런 말 하죠. 그때처럼 영어에서도 a whole lot, 완전 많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다음 문장, You will be surprised to know까지 끊으세요. 끊고 이때 apostrophe L L 얘는 줄임말이야. 얘는 뭐의 줄임말이지? 네, will입니다. You will. You will be surprised. 자, surprise의 뜻은 아까 외웠어요. 놀란이라는 뜻이에요. 놀란.
Astonished 이란 뜻이 있겠고요. 자, to know, 알면 여러분은 놀랄 거예요 라는 뜻이죠. 자, 우리 여기서 괄호 좀 치고 갈게요. 괄호 한번 쳐보세요. Just부터 animals까지. 자, 요 부분, 이 가로친, 파란색 가로친 부분, 이 A 파트를 안다면 당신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A 파트를 안다면 당신은 깜짝 놀랄 거야. 그럼 이제 A 파트가 좀 기니까 해석을 해볼게. Just는 단지 그저. 자, how many, how many란 뜻은 여러분이 알고 있어요. 중학교 때 배웠는데 구분을 좀 해볼까? 자, how many와 how much를 좀 구분을 해볼게요. 둘 다 뜻은 얼마나 많은 명사를, 얼마나 많은 명사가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뒤에 오는 명사가 달라. How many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복수 명사가 와야 돼. 그쵸? 그 다음에 how much 뒤에는 셀 수 없는 단수 명사가 오겠지. 셀 수 없으니까. 그래서 둘 다 해석은 얼마나 많은이의 뜻이고, 그래서 여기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여기서 English expressions라고 셀 수 있는 복수 명사가 와 있어요. 그죠? 이게 how much 쓰면 안 되죠. How many English expressions? 얼마나 많은 영어 표현들이. 자, involve란 뜻, 아까 내가 주의해 놓으라고 했죠. 뭐뭇을 포함하다, 관련시키다. 뭐뭇을 포함하다, 관련시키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해석해 봅시다. 지금 우리 A 파트 해석하는 거야. 얼마나 많은 영어 표현들이 animals, 동물을 포함하고 있는지 알면 당신은 surprised, 깜짝 놀랄걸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영어 표현 속에 동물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 놀랄 만큼 많이 란 뜻이겠죠. 한 번 더 강조한 문장이었고, 다음 첫 번째 단락의 마지막 문장은 구조가 좀 독특해. consider로 시작을 합니다. 자, consider. 우리 consider란 단어는 내가 뜻을 알려줬어. 뭐뭇을 생각하다, 고려하다 라는 뜻이었어요. 근데 이 문장을 보면은 얘는 앞에 we라든지 I라든지 하는 주어가 없고 동사로 시작했어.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을 우리가 명령문이라고 하고 해석은 뭐뭐 해라, 뭐뭐 하세요 라고 남한테 시키듯이 명령하듯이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한국말도 그러잖아. 밥 먹어, 청소해, 공부해, 책 읽어, 책 읽으세요. 이렇게. 이런 거는 명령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이 문장도 좀 끊고 갈게. ways까지 끊으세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Some, 몇몇을. 자, of가 있어. of는 항상 뒤에서 이렇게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것으로 해석하고 이때 of의 뜻은 뭐뭐의라고 해석을 해주면 자연스러워요. 자, fascinating. 이거 아까 주의하란 단어였죠? 얘의 뜻은 very interesting의 뜻입니다. 흥미로운, 운의 뜻이 되겠죠.
그죠? 자, ways 하면 얘는 방법이었어. 방법. 그죠? 방법들. 그러면 여기까지 먼저 끊어서 해석을 해보면 fascinating ways, 흥미로운 방법 중에 some, 몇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라는 뜻이 돼요. 자, 우리 여기서 박스를 하나 치고 갈 거야. In which 라는 거 박스를 좀 치세요. 얘는 문법적인 설명이 요하기 때문에 이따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괄호를 쳐볼게요. In which부터 English까지. 요 A 파트. 요 A 파트가 바로 뭐 하는 거냐면 앞에 있는 ways를 꾸며주는 거야. 방법은 방법인데 이 A 하고 있는 방법들이란 뜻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해석은 항상 in which 이하를 먼저 해석하고 이 방법들을 나중에 꾸며주는 방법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A 파트 해석을 해볼게요. 자, 여기 숙어가 있어. Be involved in 이라는 숙어죠. 내가 알아두라고 했던 단어예요. 뭐뭇에 포함되다, 뭐뭇에 관련되다 라는 뜻입니다. Be involved in 이란 뜻이에요. 자, everyday English예요. Everyday, 일상생활의 영어를 말하죠. 매일매일 영어니까 일상영어. 해석해 볼게. Animal, 동물들이 일상 영어에 are involved in, 포함되어지는 흥미로운 방법들 중에 몇 가지를 consider, 생각해 보세요. 다시 animal, 동물이 영어, 일상 영어에 관련되어지는 흥미로운 방법들 중 몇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다음 글에 이어질 내용은 일상 영어에서 동물과 관련된 방법들과 함께 소개를 좀 하겠죠. 됐죠? 첫 번째 단락 해석됐나요? 한 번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 보세요. 제목 Animal Expressions in English. 영어에서의 Animal Expressions, Animal Idioms, 동물 관용 표현들 이란 뜻이었고, 첫 번째 문장 What do animals have to do with English language? 동물이 영어랑 무슨 상관이 있지? A whole lot, 아주 상관 많지. You'll be surprised to know. 여기까지 끊고 just how many English expressions involve animals? 얼마나 많은 영어 표현들이 동물을 involve, 포함하고 있는지를 알면 you'll be surprised. 너 깜짝 놀랄걸요? Consider 명령문이었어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이 in which부터가 ways를 꾸미게 해석하랬어요. 동물이 be involved in 뭐뭇에 관련되다, 포함되다. 동물이 일상 영어에서 관련되어지는 흥미진진한 방법들 중 몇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라는 게 첫 번째 단락의 내용이었습니다.